이렇게 유전자 아카데미에 이어서 비즈니스 육 주 스쿨 마무리까지 오신 여러분들을 진심으로 환영하고 축복합니다. 네, 비가 오는데도 너무너무 잘 오셨고요. 여러분들의 미래가 오늘 이렇게 보여지는 귀한 날이 될 거라 믿습니다. 어, 일 부는 로얄티 비즈니스에 대해서 이야기할 거고요. 이 부는 우리 유전자 컨설팅과 맞춤 관리, 그리고 삼 부는 구십 일 액션과 우리가 오늘 또 정식 강사 인증하는 그 시간을 갖도록 할 거예요. 여러분들이 사실 유전자 검사한 이유는 뭐예요?
대하기 위해서 미래, 미래
건강하게 살고 싶어서.
건강하기 위해서.
그쵸? 건강을 위해서 여러분의 몸을 알고 싶었던 거예요. 그쵸? 그래서 유전자가 우리는 설계도라는 거 알았죠? 우리 몸의 설계도. 그러니까 우리 유전자를 알면 나의 미래 건강을 예측할 수 있으니까 유전자 검사를 한 거예요. 여러분들이 이제 이해해 주시면 좋겠어요. 어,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유전자로 출발을 하지만 두 번째, 건강만 가지고는 우리 인생을 살 때 행복하고 해피하고 우리가 뭐 안정감을 누릴 수 없잖아요. 뭐가 또 필요하겠죠?
음.
돈.
그렇죠. 재정이 필요하겠죠. 그러면 재정 많다고 해서 사람들이 우울하지 않고 행복한가요? 또? 그러진 않죠. 또 뭐가 필요하죠?
친구.
그렇죠. 친구들. 사회생활을 하기 때문에 정말 우리와 같은 가치관을 가지고 있는 친구들. 그래서 인생에서 성공이다 그러면은 첫 번째 건강, 두 번째는 재정도 있어야 되고, 세 번째는 친구. 가치관이 같은 친구. 뭐가 같은?
가치관.
가치관. 가치관. 우리 정말 건강을 사랑하고 정말 풍요로운 삶을 위해서 미래를 만드는 사람들이 우리잖아요. 그러니까 우리는 가치관이 같은 거예요. 근데 여러분들 주변에 가치관이 같지 않은 사람 정말 많죠? 그래서 여러분들이 그런 것들을 이제 우리가 어떻게 그 대처해야 되는지도 나중에 다 배울 거예요. 그래서 먼저 우리는 정체성을 알아야 돼요. 우리의 정체성. 우리 정체성이 뭔지 대답이 여기 나와 있어. 저는 항상 <laughs> 질문하려고 그러면 답을 써놔요. 뭐라고요? 다 같이 한번 읽어볼게요.
미래를 만드는 사람들.
미래를 만드는 사람들.
만드는 사람들.
여러분들 미래 만들 수 있을까요?
네.
네.
네, 우리 미경 씨, 네 했어요. 예. 다른 분들은 미래 만들 수 있다라고 생각하세요? 운명이라고 생각하세요?
만들 수
만들
만들 수 있어요.
있어요.
만들 수 있어요. 이 세상에는 팔자, 운명 그런 거 없어요. 우리가 유전자를 통해서 나눴잖아요. 타고난 대로 살아요? 아니면 우리가 선택한 대로 살아요?
선택한 대로.
선택한 대로. 우리가 유전자가 완전히 빨갛더라고, 빨갛다 하더라도 우리가 어때요? 어떤 음식을 선택하느냐에 따라서 그 유전자를 발현시키기도 하고 발현을 막기도 하잖아요. 인생도 마찬가지예요. 그래서 유전자가 우리 몸의 설계도라면 우리의 인생을 만드는 설계도가 있다라는 거 우리 지금 계속 교육을 받고 있죠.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미래를 만들 수 있는 사람들이라는 거, 그런 정체성을 여러분들이 갖고 있어야 돼요. 아, 나는 나의 미래를 만들 수 있는 사람이구나. 그것은 누구의 선택? 나의 선택이구나. 다른 사람들의 선택? 아니에요.
여러분들이 유전자가 중성지방이 완전히 빨간데 여러분들의 선택은 밀가루를 피하려고 그러는데 다른 사람들이 야 오늘만 떡볶, 떡볶이 하냐 우리 오늘 <laughs> 오늘만 떡볶이 먹자. 다른 사람들이 선택해서 여러분들이 지속적으로 떡볶이를 먹으면 여러분들 어떻게 돼요? 타고난 대로 유전자 타고난 대로 살지만 우리는 유전자 타고난 대로 살지 않으려고 유전자 검사를 한 거잖아요. 그렇듯이 우리의 인생도 우리가 설계도를 어떻게 만드느냐에 따라서 완전히 바뀔 수 있어요. 그걸 우리가 지금 이제 공부하고 있고 미래를 함께 만들어 가고 있는 거죠. 여러분들 미래를 혹시 아신다. 나의 미래 안다. 손 들어보세요. 나의 미래 안다.
그래 안다.
어, 안다. 근데 정확하게 의미는 모르고 여러분들이 손 들었을 거라고 생각해요. 근데 제가 어, 먼저 유전자를 알면 뭐를 예측할 수 있다?
미래 건강.
어, 우리 어, 유전자 기초를 잘 배웠던 사람들은 이 건, 요거의 답을 알 수 있어요. 뭐라고? 우리 진남 씨.
미래 나의 건강.
그래, 맞아요. 미래 건강을 예측할 수 있다. 우리가 오늘 비 오잖아요. 지금 여러분들 오늘 비 오는 거, 어? 나와보니까 비 오네? 이런 사람도 물론 있겠지만 미리 일기예보를 보신 분, 나 일기예보 봤다. 어. 일기예보를 보는 것처럼 우리가 유전자를 미리 아는 거잖아요. 일기예보를 보면은 백 퍼센트의 확률은 아닐 수 있지만 그래도 어때요? 거진 예측하잖아요. 내일의 날씨, 일주일의 날씨. 그렇듯이 유전자가 미래 건강을 예측할 수 있는 그런 도구라는 거예요. 근데 그 유전자는 몸의 설계도라고도 표현할 수 있어요. 그쵸? 설계도. 우리가 이 집은 어때요? 먼저 세워지기 전에 뭐가 세워졌어요? 설계도. 설계도. 우리 지금 물병 가지고 너무 예쁘다 예쁘다 그랬는데 저 물병을 만드는 사람은 그냥 만들었을까요? 물병을 만들기 전에 디자인을 했을까요?
디자인.
디자인을 했어요. 이 우주 만물의 모든 것, 사람들이 만든 모든 것은 누구의 디자인으로부터 출발했어요?
음.
사람이 만든 거. 사람이 만든 거는 설계자, 사람의 디자인. 그리고 사람이 만들지 않는 것. 그거는 창조주 하나님. 그쵸? 왜냐면은 여러분 물은 누가 만들었어? 물.
창조주.
그렇죠. 사람이 안 만든 거는 창조주가 만든 거예요. 근데 물의 구조, 우리 저번에 얘기했죠? 물에도 구조가 있다고 얘기했잖아요. 그쵸? 근데 물의 구조가 해체되면 어때요? 보이지 않죠? 보이지 않는다고 그 존재가 없어요? 없는 건 아니잖아. 보이지 않을 뿐이지. 수소와 산소가 결합됐다가 물이라는 존재로 보였지만 이게 다시 해체됐을 뿐이지 그 존재가 없어진 건 아니에요. 그렇듯이 여러분들의 생각이라는 거 존재한다는 거예요. 여러분의 말이라는 거 뭐예요? 존재하는 거예요. 없어지지 않아요. 그래서 지난 우리가 제가 줌 교육에서 얘기했잖아요. 여러분의 말이 누구한테 다시 되돌아온다고요?
나한테.
나한테. 그것을 증명해 보인 게 우리가 산에 올라가면 어때요?
음.
야호 하면은 <laughs> 누구한테 다시 메아리처럼 울죠?
나한테.
어, 그런 걸 보면서 여태까지 여러분의 모습을 만든 것은 여러분이 생각한 거랑 여러분이 말한 거에 대한 결정체가 현재예요. 그러면 현재를 누가 만들었어요? 우리가.
건강도 우리가 만들었잖아요. 내가 먹은 음식의 결과, 그쵸? 내가 받은 스트레스의 결과, 내가 받은 막 감정 상태를 내가 관리하지 못한 결과. 그렇다면 현재를 만든 게 과거의 나라면 미래를 만드는 것은 뭘까요?
현재의
현재의 나라는 거예요. 이거 여러분들 이해했어요?
네.
이 방법으로 모든 성공한 사람들이 지금 성공한 거예요. 어떤 사람은 이 방법을 알아요. 근데 아는데 실천을 안 하죠. 근데 어떤 사람은 이 방법을 알아서 아, 실천해야지 결심을 해요. 그런데 어때요? 우리 몸이 저항하잖아. 길들여 있는 게 있으니까 우리가 말도 고치려니까 너무 힘들잖아요. 제가 지금 훈련하고 있습니다. 자꾸만 그런데 그런데 이게 나와가지고 <laughs> 제가 정말 많이 훈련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말도 지금 훈련을 해야지만이 되듯이 우리가 인생을 바꾸려면 우리의 생각, 말, 그리고 우리 행동하는 거 다 바꿔야 돼요. 다 나를 바꿔야지만이 우리의 미래가 어때요? 바뀌어지는 거예요. 여기까지 여러분들 이해하셨죠?
네.
그래서 이거 정말 우리가 너무너무 중요한 것을 최근에 과거에는 알았지만 실천했던 사람이 있고 과거에는 알아서 실천하다가 중간에 포기한 사람도 있지만 우리 어때요? 지금은 포기할 수 있어요? 없어요? 이걸 확실하게 믿어진 사람은 포기할 수가 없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가 한번 같이 해보자는 거죠. 그래서 어, 유전자는 미래의 건강을 예측할 수 있듯이 우리의 인생의 설계도는 우리의 미래를 만들어간다. 근데 인생의 설계도 안에는 보이는 것과 보이지 않는 게 있다. 보이지 않는 것은 우리의 생각이고 보이지 않는 건 우리의 말이다. 그리고 생각과 이 말을 우리의 마음속에 담는 거야. 우리 마음 밭 때문에 사실 세상이 만들어지는 거예요. 우리가 씨앗은 아무리 좋은 씨앗이 있어도 여러분 돌짝밭에다가 그 씨앗을 심으면 열매가 나올까요? 안 나오죠. 그럼 어떤 밭에다가 씨앗을 심어야지 될까요?
어, 비옥한.
그렇죠. 그래서 먼저 비옥한 옥다가 없다면 뭐부터 하죠? 땅을 개간. 그렇죠. 그거부터 해야 되는 거예요. 그럼 내가 씨 뿌렸는데 왜 열매가 안 나와? 그거는 어때요? 아직 이 씨앗이 이 땅이 깊숙이 내려가갖고서 씨앗이 썩어야지만 이렇게 줄기가 나오면서 잎이 나오면서 아니 새싹이 나오면서 잎이 나오면서 이파리 뭐예요? 열매가 나중에 열리는 거죠. 시간이라는 게 필요한 거죠. 근데 많은 사람들이 조급해서 포기하는 거예요. 성공하지 못하는 사람은 뭐해서 포기한다고요? 조급해서. 그래서 감정도 조급함도 성공의 적이라는 거예요. 그걸 모든 성공하는 사람들은 아는 거예요. 저도 알았는데 그걸 중간에 제가 멈춰 있었죠. 멈춰 있으니까 잊어버리더라고요. 희미해지더라고요. 그런데 지금 선명해지고 있어요. 유전자, 몸의 설계도라고 그랬죠. 유전자를 아는데 우리가 마음대로 식생활 습관을 한다. 그럼 어떻게 될까요? 나중에 엄청난 후회하죠. 유전자 검사를 했는데 맞춤으로 하지 않고 자기 멋대로 자기 마음대로 입이 먹고 싶은 대로 했어요. 건강은 어떻게 될, 될까요?
음,
그렇죠. 건강 문제 생기죠. 그래서 건강 문제를 우리가 안 생기게 하기 위해서 건강한 미래를 위해서 유전자 검사한 거예요.
바로 그거를 양자가 증명해낸 거예요. 유전자가 우리 몸의 설계도라는 것을 유전자 과학이 증명해냈다면 이제는 보이지 않는 세계를 양자가 증명해냈는데 어떻게 증명해냈냐면 양자는 어, 주파수가 있어요. 그리고 파동이 있어요. 그리고 양자가 에너지를 가지고 있어. 에너지. 그래서 그것은 두 가지로 존재한대요. 어, 그 뭐죠? 음, 존재하는 거 입자하고 파동하고, 입자하고 파동하고. 그럼 우리 말에는 지금 주파수가 있고, 우리 말에는 입자도 있고, 우리 말에는 어, 에너지 파동도 있대요. 그래서 이게 없어지지가 않는데요. 입자는 이렇게 정, 이렇게 딱 이렇게 보이죠? 정지돼 있는 거죠. 파동은 어때요? 시공간을 초월하는 거예요. 우리 몸은 입자기 때문에 내가 벽을 뚫고 갈 수 없어. 그렇지만 우리 말은 어때요? 큰 소리로 얘기하면 옆집에서 다 들려. 오늘 아침에 요거 깐다고 아랫집에 새로 이사 왔는데 전화 왔더라고. 눈에 보이지 않는데 소리가 다 들렸어. 그러니까 몸은 우리 그쪽으로 가 있지 않았는데 다 들렸어. 그러니까 여러분들 정말 여러분들 보이지 않는 것을 관리하지 않으면 보이는 게 바뀌지 않아요. 보이지 않는 세계가 있다는 걸 인정을 해야지만이 우리가 앞으로의 보이는 세계에서 우리가 살잖아요. 보이는 세계를 바꿀 수 있어요. 그게 바로 양자물리학이 파동은 보이지 않지만 입자는 존재하잖아요. 보이지 않게 존재하는 거예요. 근데 이 우리의 생각과 말과 우리의 마음 상태가 다 보이지 않는 에너지를 가지고 있다는 거예요. 보이지 않는 뭘 가지고 있다? 에너지. 그 에너지에는 주파수도 있고 파동도 있어요. 그래서 내가 어떤 주파수로 정말 많은 사람들과 대화를 할 거고 어떤 주파수로 나하고 대화를 할 건지 그게 바로 우리의 미래를 결정하는 거예요. 그렇지만 사실 우리가 생각하고 우리 말하는 것은 그냥 존재하고 있어요. 우리 말은 없어지지 않아요. 그냥 존재하는 거야. 근데 때가 되면 그 말이 나한테 돌아오는 거예요. 그래서 여러분들의 인생은 누구 탓이 아니에요. 정말 정답을 얘기하면 누구 탓이에요? 다 내 탓이라는 거예요. 내 탓. 그래서 내 탓이라고 하는 사람은 성공한대요. 왜냐하면 누구를 바꾸니까? 나를 바꾸니까. 근데 항상 남 탓하고 시스템 탓하고 뭐 국가 탓하고 경제 탓하고 우리 다 들어봤죠? 김 선생님한테. 남 탓하는 사람들은 허벌라이프뿐만 아니라 다른 인생에서도 뭐예요? 성공하지 못한대요. 왜 나를 바꾸지 않으니까. 남편 탓하고 자녀 탓하고 남 탓하는 거야. 그럼 나는 바뀌어요, 안 바뀌어요? 안 바뀌어요. 내가 안 바뀌니까 말도 안 바뀌고 마음 상태도 안 바뀌고 생각도 안 바뀌니까 그게 미래의 나를 만나러 오는 거예요.
그래서 지금 하는 나의 말은 미래에서 나를 뭐 한다? 기다리고 있다. 그거 명심해야 되는 거예요. 이거 과학에서 얘기했잖아요. 맨 처음엔 저항한대잖아요. 우리가 새벽에 일어나기 너무 싫은 사람 있잖아요. 그런데 그 사람은 왜냐하면 포기하게 되잖아요. 저도 막 새벽에 못 일어나거든요. 그런데 계속 우리가 이거를 이십일 일 동안 이겨내잖아요. 그럼 이 뇌가 바뀐대요. 그래서 그게 습관이 돼서 과거보다 어때요? 쉬워진다는 거예요. 그리고 말하는 것도 똑같대요. 생각하는 것도 똑같대요. 부정적인 생각이 왔어. 그럼 어떻게 해요? 긍정적인 말로 바꿔버려요. 미래를 먼저 내가 만나고 오는 거예요. 말로 미래를 아니야. 난 성공할 수밖에 없어. 나는 이런 사람이 될 거야. 나는 여러분들이 꿈이 다 다르잖아요. 그걸로 다 말로 바꿔. 말로 먼저 바꾸면 어때요? 생각이 나중에 바뀌어요. 어떤 사람 생각이 강한 사람은 생각을 유산시키죠. 막 생각을 머리를 흔들던 어떻게 했던 생각을 유산시키죠. 그러면서 생각과 말을 또 일치시키죠. 그런 사람 더 빨라요. 그런데 그렇지 않은 사람들 있죠. 생각 유산이 잘 안 되는 사람들, 계속 생각에 지배당하는 사람들은 빨리 말을 바꿔줘야 돼요. 그게 바로 이 세상에서는 정말 모든 사람에게 성공할 수 있는 기회를 다 준 거예요. 이게 법칙이기 때문에. 우리 이론은 계속 바뀝니다. 지식도 계속 바뀌어요. 하지만 법칙은 만드신 분이 변함이 없기 때문에 법칙은 변함이 없어요. 그래서 여러분들 사업하면서도 성공의 법칙 이제 배울 거예요. 하나하나 이제 배울 거거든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그거 명심하시면 될 것 같아요. 내가 그러면 여러분들 어떻게 생각하세요? 이제 비즈니스 측면으로 올게요. 이제 개인적인 성공, 개인적으로 우리의 미래 인생을 만드는 것은 이제 앞서 얘기했어요. 제가 이제 이걸 제가 증명해낸 게 저예요. 지금 제가 멈춰 있었어요. 육 년 정도. 그래서 음 제가 여러분들 어떻게 이제 비즈니스 측면을 이제 얘기하도록 할게요. 지금 개인 측면이었어요. 그러니까 저 개인 측면을 얘기했던 건 저도 제 능력이 아니었다는 거예요. 제 말과 생각과 저의 행동 때문에 제가 성공한 거지 저의 능력 때문에 성공하는 거 아니라는 거 먼저 제가 정리를 하고 이제 다음 이제 파트로 넘어갈게요. 어, 여러분 어떻게 생각하세요? 이제 비즈니스예요. 우리는 비즈니스 하는 사람들이죠. 여러분 어, 부업으로 해요? 이거 정말 진지하게 비즈니스로 해요?
진지하게 비즈니스.
어, 취미인 사람도 있겠지만 나 진지하게 미래를 위해서 이걸 비즈니스로 한다라는 사람이 여기에 있을 거라고 생각해요. 우리 미란 씨가 지금 부업, 부업으로 하지만 저한테 아, 투잡으로 하지만 이런 얘기를 해줬어요. 어, 사장님이 그거 그 원서를 쓰라고 그랬잖아요. 거기에 어, 이 안에서 당신의 미래를 믿느냐, 만약에 미래를 가는 여정 속에 어떤 힘든 상황이나 환경이 됐을 때도 그것을 극복할 수 있느냐, 그런 극복하는 방법은 어떤 것으로 극복하겠느냐, 이렇게 제가 다 쓰라고 그랬잖아요. 여러분들의 글로. 근데 본인이 어떤 상황이 있었대요. 너무너무 힘들었대요. 그러면 그 글을 본인이 안 썼더라면 자기는 이거 어쩌면 포기할 수도 있었다라고 저한테 얘기를 해주더라고요. 개인적으로. 근데 사장님이 그것을 강하게 비즈니스 육주 스쿨에 들어오는 사람들은 이거 쓰세요라고 제가 얘기를 했잖아요. 그거를 쓰라고 했기 때문에 본인을 다시 용기를 냈다고 얘기를 그 얘기를 해줘서 내가 아, 맞구나. 이 법칙들이 다 맞구나. 그걸 제가 안 거예요. 그거를 내가 자기가 썼던 게 기억이 나더래요. 우리 감정으로 하면 막 포기하고 싶을 때도 있잖아요. 제가 대전에서도 얘기했잖아요. 감정이 왔을 때 감정은 뭐 하라? 관찰하라. 비바람처럼 지나가는 거거든요. 이제는 그 비바람이 셀 때는 분노가 올라오고 화가 나지만 이게 감정을 관찰하다 보면 산들바람으로 바뀌는 시기가 있어요. 그때를 기다리는 거거든요. 근데 그때를 기다리지 못하면 이게 다 박살이 나더라고요. 제가 경험해보니까. 우리가 인간관계에 있어서. 그 고객하고 그 뭐죠? 우리하고 또 파트너들 함께도. 그래서 이것을 아는 게 너무너무 중요한데 그것을 원서에다가 쓰라고 했더니 진짜 그게 저한테 확증시켜준 게 우리 미란 씨가 그 얘기를 해줘서 너무 감사했어요. 우리 미란 씨 고마워요. <laughs> 아, 진짜 맞구나. 다시 나를 이제 과거에 내가 했던 방법들을 여러분들에게 계속 알려주고 있는데 그것을 맞다라고 유일하게 알려줘갖고 내가 감사하더라고요. 어, 환영하는 거야. <laughs> 환영하는 거야. 어. 그래서 볼게요. 어떻게 이제 비즈니스 측면을 얘기할게요. 어, 세상 변화에 발빠르게 대처하여 시대에 따라 변하는 사업을 해야만 미래가 있다. 혹시 이렇게 생각하시는 분 한번 손 들어 주실래요? 세상 변화에 발빠르게 대처하여 시대에 따라 변하는 사업을 해야만 미래가 있다. 시대에 따라서 계속 변하는 산업을 해야만 미래가 있다. 잘 생각하셔야 돼요. 그래서 집중하고. 어때요?
아니,
어, 아니다. 다 백 퍼센트 아니다. 아니다라고 생각해요? 나는 좀 그럴 것 같다라고 하시는 분.
앞에는 앞에는 맞고 뒤는
앞에는 맞고 뒤에는 틀리고. 와, 우리 진짜 정확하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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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laughs> 답을 얘기해 줬어요. 맞아요. 전체는 틀려요. 근데 부분적으로 맞아요. 부분적으로 맞는 게 정답은 아니죠. 부분적으로 맞는 것 때문에 우리가 다 속거든요. 세상에서. 부분적으로 맞는 것 때문에 우리 개인적인 인생도 성공으로 못 가거든요. 근데 부분적으로 맞다고 해서 정답은 아니에요. 여러분들 구십구 퍼센트가 물인데 일 퍼센트가 독이라면 그거 어떨까? 그건 독이에요. 죽는 거예요. 그래서 부분적으로 맞지만, 이게 맞지만이 맞아. 이러면서 맞지만 정답은 아니다. 근데 둘 다 맞으면 부분적으로도 맞아요. 그리고 이거예요. 그리고라고 해줘야 돼. 그쵸? 우리가 지금 말 연습을 계속해야 돼요. 우리 생각이랑 말의 표현이 정말 달라더라고요. 두 번째. 제가 이제 두 번째 볼게요. 세상 변화와 시대가 바뀌더라도 변하지 않는 시장과 아이템 사업을 해야만 미래가 있다.
네.
맞아요? 이건 둘 다 맞죠? 맞아요. 변하지 않는 시장성을 가진 아이템이 성공하는 거예요.
개인적인 제가 아까 성공의 방법을 얘기했다면 이제는 비즈니스에 대한 성공의 방법입니다. 그래서 이거 여러분들 눈이 열려야 돼요. 눈이 열려야 돼요. 성공한 사람들 대박이에요. 어떤 분야에는 성공을 일시적으로 했는데 무너지는 사람들이 있고 지속 가능하게 그 성공을 유지하는 사람이 있어요. 그것은 시장에 따라서 아이템을 계속 바꾼 사람이 아니라 처음부터 변하지 않는 아이템을 알고 출발한 사람이 지속 가능하게 성공한다. 지속 가능하게. 여러분들 여기서 지속 가능하다는 거에 여러분들이 어, 그 포인트를 가지고 있어야 돼요. 가볼게요. 어, 그러면 이제 두 번째가 정답이에요. 그러면 여러분들 인정하셨어요. 아, 모든 것은 변한다. 그쵸? 모든 것은 변한다. 그렇지만 어때요? 변하는 거 한번 찾아봅시다. 건강 지식 변해요, 안 변해요? 변해요. 맨 처음에 오메가쓰리 먹으라고 그랬다가 어떤 뭐 방송을 보니까 오메가쓰리 먹으면 안 된다는 논문이 또 발표하고 글루코사민 먹으라고 그랬다가 글루코사민 먹지 말라고 그러고 막 정말 우리를 갈팡질팡하게 만들죠. 그 왜 그럴까요? 건강 지식에 왜 그럴까요? 여러분, 우리가 눈치채야 돼요. 산업이라는 거예요. 건강을 가지고 사람들이 돈 버는 데 이용하는 거예요. 그래서 그 말을 듣고 우리가 그 제품을 사 먹게 하는 거예요. 단백질 먹어야 돼요. 그 단백질 식품 엄청 불티나겠죠? 근데 나중에 또 단백질 먹지 말래요? 나중에 밝혀졌죠? 왜 그러죠? 단백질에 그 호모시스테인 쌓이니까. 그쵸? 이렇게 지식은 사람들이 만드는 거예요. 이론은 사람들이 만드는 거예요. 제가 분명히 그랬죠. 지식과 이론은 시대에 따라서 계속 바뀐다. 절대 절대 신뢰해서는 안 돼요. 그래서 우리가 계속 공부해야 되는 거예요. 그래서 공부를 해서 고객님들한테 알려줘야 되는 거예요. 뭐냐면 그리고 시대의 정보, 정보도 어때요? 계속 바뀌지만 또 기술도 어때요? 계속 바뀌죠. 기술도 계속 바뀌어요. 더 업그레이드 되죠. 그래서 우리가 평생 교육이다. 그게 이제 제가 알겠어요. 계속 변하기 때문에 우리가 죽을 때까지 우리가 정말 지속 가능한 건강과 우리의 가족의 행복을 유지하기 위해서는 내가 어때요? 계속 공부를 해야 되더라고요. 그래서 학교 학벌이 아니었더라고요. 공부를 계속 해야 되더라고요. 제가 해야 된다고 동의한 거예요. 우리가. 예. 그럼 어떻게 건강과 함께 우리 삶을 지킬 수 있을까? 어떻게? 바로 우리가 다 아는 것처럼 변하지 않는 것을 어때요? 찾아야 돼요. 변하지 않는 것을 찾고 그 다음에 관리해야 돼요. 그래서 우리